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살고 있는 로렌입니다.
From that experience.
Really? Would you say that you're a good driver? Oh, wait a minute. The drivers,
아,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그동안 항상 <laughs> 똑같은 excuse, 변명으로 바쁘다는 이유였죠. 그래서 이렇게 오랜만에 그래도 찾아왔습니다. 제가 가끔 영어 영상에 대해서 올리고는 했는데요. 이번 기회에 좋은 기회가 있어서 영어 영상으로 또 찾아왔습니다. 어, 다들 영어 잘하고 싶으시잖아요. 왜 영어를 잘하고 싶으신가요? 저는요, 영어를 단기간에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었던 이유는요, 이십사 시간 영어에 대한 환경에 노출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학연수 가서도 저는 한국말을 절대 사용하지 않았고요. 영어를 쓸 수 있는 공간을 제가 항상 만들었어요. 유학이나 어학연수를 지금 이런 코로나 시국에 못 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저는 항상 화상영어 강추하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릴 어, 그런 영어는 영어 프로그램은 화상영어에서 아인잉글리시라는 건데요. 제가 왜 아인잉글리시를 추천하는지 그런 이유를 조막조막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보실까요?
the male would command the woman. It's like women are not there in the company to be a boss. But I think it changed nowadays. Am I right? Is this still happening?
I am not sure honestly because I never like worked in yeah, like I mean like I have a like part-time job but not really working, but I heard of something like that, but I don't think that they still doing like serve green teas to their male managers anymore, but they probably can do just like manager, like you know what I mean?
Worked in Korea. This. Yeah.
Like female, male, I yeah.
Yeah. Be right. So that's it. So it's like no more problem when it comes to to even if you're male or female, if you have ability to be a boss, then you can be a boss, right?
Exactly. And I heard that like some like old generation, they are like expecting to do that from us, but like, you know, life is a little <laughs> change.
Yeah. Yeah, it changed, right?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제 수업 영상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굉장히 꼼꼼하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수업을 해주셨는데요. 이 선생님은 저에 대해서 굉장히 잘 파악을 하더라고요. 제가 워낙 말하는 걸 좋아하니까 딱 선생님이 하시는 말. 어? 로렌, 이 교재는 너랑 안 맞는 것 같아. 대신 난 너한테 perfect한 교재가 있어. 이 교재로 수업하는 게 어때? 이렇게 제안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교재는 토론, free talking, 반박. 나는 이게 아닌데? 내, 나는 이 생각이 아니에요. 너의 생각은 맞지만 저는 그건 아니에요. <laughs> 이런 걸 좀 추천해 주셔서 어, 많은 학생들을 만나셔서 이렇게 금방 파악이 되시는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제가 아인잉글리시를 추천하는 이유 중 하나는 친절하신 강사진과 전문적인 강사진인데요.
어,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강사 소개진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마음에 드시는 선생님을 직접 고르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 영어 발음이라든지 아니면 경력 등이라든지 투명하게 나타나 있어서 여러분들이 음, 듣고 어, 나 이 선생님이랑 잘 맞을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 중 하나가 피드백인데요. 일단 수업이 끝나고 바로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일 일 피드백이 가능하고 그리고 월말 피드백, 월말 평가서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한 달 전 저의 영어 실력과 그리고 한 달 후에 저의 영어 실력을 이렇게 피드백을 받으면서 얼만큼 내가 improve 됐는지 그런 시간도 짚어가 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교재가요, 어학연수에서 쓰는 그런 교재인데요. 제가 미국에서 어학연수를 했을 때 쓰던 교재랑 똑같아가지고 어, 나의 칠 년 전 이랬었지 이런 이렇게 회상해보는 시간도 조금 가졌었어요. 그래서 간접적인 어학연수를 할 수 있다입니다. 그리고 저처럼 바쁘신 직딩, 해외 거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스마트 매칭 시스템이 있는데요. 즉 선생님은 바뀌진 않지만 요일마다 시간을 고르실 수가 있어서 어, 수업 듣는데 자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저도 처음에 수업을 들었을 때는 아, 그래도 수업인데 이렇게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공부를 해야지, 수업을 들어야지 이 생각을 했는데 이게 사람이다 보니까 저도 귀찮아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언제부턴가 그냥 침대에서 누워서 수업을 듣고 있는 저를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 제가 수업을 들은 그런 녹화본인데요. 한번 어떻게 수업이 진행이 되는지, 어떻게 이렇게 제가 attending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직접 영상으로 한번 보실까요?
Wait a minute. The driver's uh seat in Korea and in Washington the same?
Same. Yeah, same.
Okay. So you didn't had a hard time, right? You didn't have a hard time.
Yeah.
Oh, I think in some countries it's the opposite, right?
Yeah, it's opposite side.
Right? Other other cities in the U S, are there cities that has the opposite?
Yeah. No.
Okay, okay. Luckily. <laughs> So in that case, what kind of accidents were you able to encounter?
Oh, so the first one I was driving and the the wheel
And where? Korea or Washington?
자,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항상 영어 공부 미뤄만 두시지 않았나요? 이천이십이 년 영어 공부 열심히 하셨나요? 아니면 항상 버킷리스트에 있으셨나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아인잉글리시와 함께 영어 실력을 쑥쑥 늘어보시는 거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guys. Bye!